안녕하십니까, 산나물 아재TV입니다. 여기에 있는 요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. 요거는 고비밥이라고 그럽니다. 고비밥. 요거 참고비예요. 참고비. 참고비 밥입니다. 밥이라고 그럽니다. 요거를 이렇게 하면 내년 봄에 여기에서 고비 싹이 오르겠죠. 다 고비예요. 여기 이거 전부 다 고비가 자랐던 겁니다. 요걸 보고 겨울에 많은 곳을 이렇게 확인을 해 둡니다. 그리고선 봄에 채취를 해죠. 여기에 이렇게 있는 요거는 다래 나무입니다. 다래 나무 여기도 있고요. 요 다래 순리 저 위도 있고요. 다래 나무입니다. 고비밥 저 위도 있죠. 이렇게 고비밥이 있습니다. 그걸 보고선 겨울에 봐놓고 봄에 새싹 올라올 때 채취를 하는 겁니다. 여기 고비밥이에요. 다. 저 위쪽으로도 저렇게 올라가면서 고비가 있습니다. 자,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봄에는 좀 채취를 하겠죠. 그리고 제가 요 눈도 오고 했는데요. 자, 이거를 보여드릴게요. 개나리입니다. 개나리. 개나리 꽃이 폈었습니다. 그죠? 이게 지금 한겨울인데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개나리 꽃이 이렇게 펴 있었습니다. 얘들 때를 못 맞춰. 얘들도 가끔 가다 보면은 저희들도 그렇잖아요. 식사 시간 때도 못 맞추잖아요. 나가서 돌아다니는 밥은 있어도 집에서 자는 사람 밥은 없다고 그랬어요. 옛말에 부지런함을 표시하기 위해서 말씀하신 것 같아요. 자, 다 저쪽으로 해가지고 다 고비밥이죠. 이렇게 이게 고비밥입니다. 이렇게 찾아놨다가 봄에 채취한다고 그랬죠. 그러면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필요 없습니다. 몇 가운데만 이런 데 찾아놨다가 가가지고 하면은 한 가방 해가지고 옵니다. 여기도 얘들이 참 이상하네. 여기에 애들 왜 이렇게 개나리가 정신 못 차리고 이렇게 한 겨울에 폈을까요? 네. 꽤 많이 폈어요. 여기 <laughs> 겨울에. 여기 보세요. 그죠? 예, 산나물 아재TV가 이번 시간에는 저 고비 밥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산나물 아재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